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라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육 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clears throat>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아에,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어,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그 전에 보게 되면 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그리고 밤새도록 예수님을 신문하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뺨을 때리고 어, 선지자니까 누가 때렸는지 한번 맞춰봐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조롱을 했어요. 그리고 이른 새벽에 <clears throat> 빌라도에게 넘겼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했는데 아무런 죄를 찾지 못했죠. 그러니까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냐면 강도 바라바가 있습니다. 아주 흉악한 강도인데 그 강도 바라바는 놓아주고 오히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라고 이렇게 빌라도를 압박을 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게 되니까 예수님을 죽이지 않으면 민란이 일어날 것 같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아주 미친 듯이 예수님을 죽이라라고 이렇게 요구를 했던 거예요. 빌라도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자리가 위태하게 되니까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오늘날 대통령이 이렇게 했는데 아무리 그 국민들이 어떤 사람을 죽이라고 했는데 정말 신문에 보니까 이거는 어, 죄가 없어요, 이 사람은. 그럼 대통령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그 사람을 죽이지 못하도록 보호를 해야 되는데 자기 자리가 위태하게 되니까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이렇게 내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의 죄도 크죠. 무죄한데 뭐 오늘 본문에 보게 되니까 나는 죄 없다 손을 씻으면서 너희들의 책임이다 그랬지만 아닙니다. 빌라도가 손을 씻는다고 자기의 책임을 면하는 게 아니죠. 분명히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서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이렇게 판결을 한 것이 빌라도예요. 그리고 이제 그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이제 넘겨 받았죠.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했는데 그 전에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에게 홍포를 입혀요. 그 왕이 입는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하냐면 갈대를 이렇게 쥐어줍니다. 그러니까 왕이 가지고 있는 왕의 지팡이죠. 그것은 아주 권위를 상징하고 권세를, 능력을 상징하는데 그것을 이제 갈대로 어, 꾸민 거예요. 한번 당신이 왕이니까 요거 어, 왕이 가지고 있는 그 규도 가지고 있어야지 하면서 갈대를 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고 희롱하고 유대인의 왕이다 하면서 그 갈대를 빼앗아서 예수님의 머리를 치고 이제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채찍질을 하면서 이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세요 라고 하면서 아주 예수님을 아주 조롱을 해요. 예수님은 이러한 고통을 당한 거죠. 그러니까 어, 제사장들에게 붙잡혀서 거기서 밤새도록 조롱을 당하고 희롱을 당하셨어요. 그런 고난을 당하시고 빌라도에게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형당하는 그러한 판결을 받으셨죠. 그리고 로마 군인들에게 정말 말할 수 없는 모욕을 예수님이 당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이제 못 박혀, 못 박히셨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이제 죽어가는 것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봤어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보면서 또 거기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구경을 하고 사람들이 그 길을 지나가면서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어, 구경을 하고, 근데 불쌍하다 여기는 사람이 없었어요. 다 조롱을 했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오늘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에 보게 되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아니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말고 내려올 수 있지 않나? 내려와서 저 로마 군인들을 쳐부숴라. 그러면 내가 믿겠다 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조롱을 했어요. 사십일 절에서도 어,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고위 그러한 성직자들입니다. 지도자들이에요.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사십이 절에 남은 구원하였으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면서 아주 그 대제사장들, 뭐 그 서기관들, 장로들, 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아주 모욕했습니다. 아니 남은 병치료도 해주고 귀신도 내어 쫓아주고 죽은 자도 살리면서 자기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네. 아이고 그러면서 자기가 선지라고 잘하고 하네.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을까? 한번 보자라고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을 했어요. 심지어 사십사 절에 보게 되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 둘이 있어요. 아주 흉악한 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아주 큰 정치적인 문제, 반역을 일으킨 자들이든지 아주 흉악한 범죄를 어, 저지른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나쁜 사람들이죠. 그 나쁜 사람들도 예수님을 그렇게 똑같이 욕을 하고 예수님을 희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희롱을 당하셨어요. 조롱을 당하셨어요. 한없는 고난을 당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같은 사람인데 같은 사람이 우리를 모욕을 하고 조롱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해요. 그러니까 서로 사람들끼리도 그 명예를 훼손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고소를 당해서 벌을 받습니다. 국가에서. 근데 피조물인 인간이 예수님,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고 조롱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이 당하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 개미가 우리를 모욕을 해요. 아니면 개가, 지나가는 개가 우리를 모욕을 해요. 조롱을 하고, 아, 너도 사람이냐? 막 그, 그러면 이게 말이 됩니까? 사람이 사람을 모욕해도 벌을 받는데 짐승이, 개가 우리를 모욕을 해요. 벌레가 우리를 모욕을 해요. 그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건 우리에게 너무나 큰, 어, 참 고통이 되는 것이고 그에게는 하, 죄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조롱하고 멸시를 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단 한 번도 화가 날 만하잖아요. 우리 같으면 화가 날 만하잖아요. 내가 이렇게까지 참았는데 너희들이 내가 죽는 이 순간까지 그렇게 나를 모욕을 하고 그 죄를 짓느냐라고 하면서 화를 내고 분노하실 만하죠. 우리들은 아마 십자가에 내려와서 그 사람을 때리고 욕하고 우리도 같이 싸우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지 않고 어린 양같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 모든 조롱과 고통을 끝까지 다 이렇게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죽기까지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명령을 완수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모든 조롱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가 받아야 될 조롱이고 우리가 받아야 될 멸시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지옥 형벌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이 모든 비참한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다 받으신 거예요. 이 모든 조롱과 멸시와 지옥 죽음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다 받으신 거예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다 완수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을 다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 나의 하나님, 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그러냐면 그 지옥 형벌을 예수님에게 다 쏟아 부으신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지옥 형벌을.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소리 지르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십일 절에 보게 되니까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이제 성소는 두 개, 방이 두 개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 교회가 있으면 중간에 이 삼분의 이 되고 요 삼분의 이를 커튼으로, 이 휘장으로 막아뒀습니다. 그래서 이 삼분의 이 되는 곳에는 제사장들이 와갖고 예수 하나님께 드리는 떡 그것을 진설하고 그 다음에 향도 피우고 촛불도 키우고, 키고 이러한 일을 했어요. 근데 여기를 막아두고 이 삼분의 일 되는 곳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어, 지성소라 그래요. 지극히 거룩한 곳. 거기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율법이 담긴 십계명이 있죠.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그룹들이 이렇게 날개를 서로 마주보며 날개를 펴고 앉아있는 그 법궤 뚜껑이 있는데 거기는 시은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곳, 그리고 거기는 속죄소, 그래서 죄를 속하여 주시는 곳. 그래서 이 지성소는요 아무나 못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신 거룩하신 곳이기 때문에 아무나 못 들어오고 제사장 중에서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자기 죄를 속하고 이 지성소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아무도 못 들어와요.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그것도 자기의 더러운 죄를 속하는 제사를 드리고 그래야 지성소에 들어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지성소에 못 들어오게 막는 휘장이 있었는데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버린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다 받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생명을 얻도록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의로움을 예수님이 다 받으시고 우리에게 그 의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대신 완전히 순종하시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완전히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됐다라는 걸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소, 지성소, 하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던 휘장이 찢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 지성소에 우리가 마음껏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우리 힘과 공로 때문이 아니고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렇게 모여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며 하나님 은혜 주세요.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찬송 드리고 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바로 죽기까지 하나님의 법을 완성하시고 죽기까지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무덤에서 일어났다 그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이제는 부활한다라는 것을 미리 보여준 거예요. 그 참된 부활은 아니죠. 이들은 또 살다가 죽었죠. 그러나 마지막 날에는 성도들이 이제는 다시 살아서 다시 죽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과 산다라는 것을 무엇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나님의 법을 완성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죄를 용서받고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 벗어나고 지옥 형벌에서 벗어나고 이제는 천국을 상속받았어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천국을 상속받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미 천국을 상속받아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또 은혜를 내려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건데, 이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고난받으셔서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찌 이러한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사랑하되 전적으로 사랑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예수님도 의지하면서 아, 그래도 이 생에서는 돈이, 그래도 예수님처럼 힘이 있지. 이 세상에서는 지위 권세가 예수님처럼 힘이 있지. 또 디모데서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처럼 정말 때가 되니까 그 어, 쾌락을 사랑하고 하나님보다도 더 쾌락을, 더 돈을 그렇게 사랑하는 그러한 음, 흐름이 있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있지 않으면 이렇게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찮게 보게 되고 오히려 돈을, 세상의 물질을 더 사랑하게 되는 그 마귀의 속임에, 우리 죄의 유혹의 속임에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 때문에 고난을 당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살았어요. 예수님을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찌 멀리하고 어찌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다시 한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영생을 누리게 됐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전심으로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이고, 이 은혜를 주신 어, 어, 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이것을 깨달아 알고 믿고 순종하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죠. 삼위일체 성부 성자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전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고난을 받았다, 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생명을 얻고 천국길을 가게 됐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전심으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도우소서, 의지하게 도우소서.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도우시고 항상 우리를 깨닫고 믿고 순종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고난주간만 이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을 분명히 잊지 않게 도우시고 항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죽으심 때문에 우리가 살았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자 그 명령을 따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